4월 첫 특판적금 상품의 금리는 최대 6.5%입니다. 안녕하세요. 시간날때보는 금융 취미생활, 줄여서 시금취의 최인석 지점장입니다. 저축은행도 그렇고 요새 특판적금 상품이 조금 출시가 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수협이나 신협과 같은 이런 조합 상품들의 특판 우대금리 상품들을 종종 소개해드렸는데요. 4월 처음으로 나온 특판적금 상품을 제가 기사로 접하니까 최대금리는 6.5%짜리 상품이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SJ산림조합금융에서 나온 상품인데요. 일전에 SJ산림조합은 무려 13%의 특판적금 상품을 출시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부티풀 특판적금 2라는 상품으로 최대 6.5%를 주는 특판적금을 모집한다고 합니다. 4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한도 소진시까지 모집한다고 하는데요. 아쉽게도 모바일 가입은 안되고 영업점을 내방해서 가입해야 되는 그런 특판적금 상품입니다. 만 19세 이상이시면 누구나 전국 산림조합의 영업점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입할 수 있는데요. 창구 방문하시기 전에 연락처로 연락하셔서 사전 문의 후에 방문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방문하셔서 가입하실 때는 신분증을 지참하셔야 되겠죠. 월 납입 한도는 30만원까지 가입하실 수가 있고요. 1년 만기 상품이면서 금리는 최대 6.5%인데 기본금리랑 우대금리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기본금리는 조합별로 금리가 상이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합에 미리 사전에 확인을 한 다음에 가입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기본금리는 1.1%에서 2.5% 그 사이 정도라고 하고요. 우대금리로 4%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산림조합은 말 그대로 조합이기 때문에 새마을금고나 수협조합, 신협과 같이 이 세금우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조합원 또는 준조합원으로서 여러분들이 가입을 하신다면은 이 세금우대 혜택을 통해서 세금을 줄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실질금리를 계산해 보니까 약 7.6%까지 받으실 수가 있으시더라고요. 여기서 조합원에 가입하기 위해선 산림조합이기 때문에 임야를 가지고 계시거나 이런 분들은 이제 조합원이 되실 수 있는데 대부분은 아니시잖아요. 그래서 준조합원 자격 조건을 확인해 보니까 10,000원을 내면은 준조합원 자격으로 여러분들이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10,000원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돌려받으실 수 있는 금액이고요. 내가 납입하는 3천만 원 한도까지 1.4% 농어촌 특별세만 적용되기 때문에 세금을 대폭 줄이고 이자를 많이 받아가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30만원씩 1년 가입했을 때 세전이자는 12만 6,750원이고요. 세금을 제외한 세후 이자는 12만 976원입니다. 서울에 있는 지역을 한번 살펴보니까 송파구와 강동구 쪽에 조합이 두 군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송파구에 있는 직원분께 전화를 통해서 한번 문의를 해보니까 이 송파구 같은 경우에는 기본금리가 2%라고 해요. 그래서 우대금리까지 받으면 최대 6%까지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내가 거주하는 지역 근처에 산림조합이 어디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해당 조합에 전화하셔서 기본금리도 몇 퍼센트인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대금리 조건을 살펴볼 건데요. 이 우대금리를 받기 위해서는 신한카드 사용 실적이 6개월 동안 미이용 고객분들이 대상인데 체크카드는 상관없고요. 신용카드로 여러분들이 6개월 이상 미이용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우대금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휴 신한카드를 발급을 받으신 다음에 3개월 동안 20만원만 사용하시면 돼요. 보통 특판적금 상품 중에서 고금리를 준다고 하지만 매월 써야 되는 신용카드 금액이 굉장히 높은 것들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조금 거르시면 좋을 것 같고 3개월 동안 20만 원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내가 써야 될 돈이 있으면 조금씩 결제하셔서 이 우대금리 받을 수 있는 사용 실적을 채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발급받은 카드는 적금 만기 시까지는 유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연회비가 가장 저렴한 카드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죠. 대략적으로 살펴보니까 연회비는 약 10,000원 내외 정도 되는 것 같으니까 우리가 이자를 통해서 받는 효과가 이 연회비를 낸다고 하더라도 더 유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4월 처음으로 나온 특판적금 상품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기 위해서 영상 준비했는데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금융똑똑이가 되는 그날까지 시금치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